그런데 오늘 어쩌다 남사친에서 여사, 남사친, 여사친으로 주제를 잡으셨나요? 음, 제가 오늘 남사친을 만나고 왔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왠지 여러분이 생각하는 남사친과 여사친의 음, 허용할 수 있는 범위는 무엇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궁금했어요. 여러분의 남자친구의 남, 여사친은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가? 저는, 조이님, 저는 남사친이 남자친구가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쭈미가?
어, 나는.
아이, 그 쭈미는 뭐 만, 만난 적이 없잖아.
어?
어?
아니,
뭐, 많이 만난 적이 있어?
남사친이 남친이 된 적은 한 번도 없다고.
음. 자기한테, 자기한테.
어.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많이 만난 적이 없었.
아니지, 나 소개 엄청 받았잖아.
아, 그랬어?
어. 근데 그 중간중간 남사친이랑 만나고 그래도 단 한 번도 남사친이 남자친구가 된 적은 없어. 응.
연애를 하면 남사친, 여사친이 자연스럽게 좀 없어지기는 해. 특히 근데 결혼하면 더 없어져요. 아예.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근데 서로 조심하니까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주변에 제대로 된 여사친, 남사친을 데리고 있었으면 서서히 멀어지는 게 정상인 것 같아요.
그 상대방도, 그 상대방도 저절로 멀어질 수밖에 없어.
어.
뭐 서로에 대한 관심 자체가 없어지기도 하고, 뭐 남사친, 여사친 뭐가 필요했어.
응. 응.
지금 앞에 있는 사람한테만 신경 쓰면 되지.
그치, 나는, 응.
남사친, 여사친도 동성 친구처럼 느껴지는데? 음, 아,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뭐.
어, 어, 정희님, 저도, 저도 동성 친구처럼 대하고, 진짜 전 확실히, 어, 이성, 이성이라고 썸이라고 생각하고 다가가는 사람이랑 남사친이라고 생각하고 다가가는 사람이랑 이게 갭이 너무 커가지고 애인이 아닌 이성은 다 여사친, 남친이, 남사친이라고 생각해요.
음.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성간은 언제 스파크가 터질지 모르는 거라 위험한 듯해요. 그냥 상대방이 이해하는 선이 적당하는 듯 합니다.
음.
맞아요.
나는 근데
자기는 남사친, 여사친 어떻게 생각해?
그게 남사친, 여사친에서 발전되고 그랬던 경우는, 그러니까 그 기준이 좀 애매하지. 그 친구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가 되게 애매한 거야.
응.
단순히 오랫동안 만났다라고 해서 친구인 건지, 만난 지 오래돼서 친구인 건지, 아니면은 만난 지는 별로 없지만 뭔가 얘기가 통하고 그랬던 사람인 건지, 아니면은 그냥 같은 학과, 그냥 같은 학과 그냥 같은 친구라서 그냥 여사친 남사친이라고 하는 건지, 그런 개념 자체가 다 애매한 거잖아.
응. 아, 나는 남사친, 여사친은 그거라고 생각해. 연애 감정이 생기지 않는 <laughs> 이성 친구. 어,
그냥 그러니까 난 그 어렸을 때부터 남사친 여사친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참 애매했어. 그냥 똑같은 친구인데 굳이 남사친 여사친 뭐 이렇게 부를 필요 없이 그냥 친하게 지내면 친하게 지내는 건데 뭐 굳이 여자 남자 붙일 필요 뭐 있을까?
응. 그지? 그냥 친구지?
어 그냥 여자 남자 붙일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은 있어. 그래서 나 어렸을 때 어 되게 친하게 지내면서 같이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는 여자애들은 많았지. 근데 그게 굳이 뭐 여사친 이렇게 딱 한 게 아니라 그냥 친구였어 나한테는.
그래서 아니 그거야 당연하게.
아, 당연히 그런데 요새 생긴 말이니까.
그치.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 진짜.
응.
어.
술 마실 때가 제일 위험한 듯. 다 같이 있다가도 집에 데려다 주거나 좀 그런 분위기가 생기면.
음. 음.
제가 그래서 오빠를 만났어요.
뭐? 뭔 소리야 이게? 내가 언제 그랬는데?
아니, 오빠가 술 마시고 나한테 찝적대지 않았어.
음. 음.
썸 타고 있는데도.
좀 친구 아니잖아. 어, 직접 되지도 않고.
그러니까 썸 타고 있는데 찝적대질 않아서 어?
음.
이 오빠는 나를 그냥 동생으로만 생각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를 데려다 주지도 않는 거예요. 원래 썸 타면 이제 술 먹으면 어, 데려다 주고 막 그러잖아.
잘 되고 싶으면
잘 되고 싶으면. 근데 어, 나 갈게 이러고 가는 거야.
음.
그래서 음, 저 오빠는 날 그 정도까지 생각하는구나. 다른 사람을 알아봐야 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 오, 아니야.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보니
오빠는 나를 마음에 들어 한 거고 내가 여자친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그 정도 선에서 멈췄던 거고 이런 거였던 거야.
음. 음.
더 이상 그래서 음, 이 오빠는 괜찮은 놈이군 이렇게 생각했지.
음, 그날 일기를 쓴 거죠. 그날 일기를 쓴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날 일기를 쓴 거예요.
그날 일기를 썼어요.
이 남자가 내 남친이었으면 좋겠다.
맞아요. 저도 남사친들이 저한테 제가 느껴요. 저한테 매력을 느끼는 것 같지도 않고 저도 마찬가지로 매력 느껴지게 행동하지도 않고 아, 다들 여자 남자 이렇게 있으면 어?
음.
오해를 하니까 남사친 여사친 이름을 부르는 것 같대. 맞아.
아.
근데 이제 뭐
그죠. 친하면 사귀는 거 아니야. 오래 막 그런 것도 있고. 맞아요.
응, 응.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해.